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학기 예술경영 입문 강좌의 기말고사 문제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기말고사 문자 중 하나는 생성 AI 기업 공동 창업자인 무스타파 술레이만에 대한 것입니다. 다음 동영상을 꼭 시청한 후 답안을 작성하기 바랍니다.
무스타파 슐레이만은 어떤 사람일까요? 무스타파 술레이만은 1984년 8월 시리아계 택시 운전사 아버지와 영국인 간호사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영국의 대표적인 인공지능 기업가입니다. 런던 칼레도니안 로드 근처에서 성장한 그는 옥스퍼드 대학에 진학했으나 19세에 중퇴하며 일찍이 기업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술레이만의 인공지능 업계에서의 여정은 2010년 딥마인드 공동 창립으로 시작됩니다. 딥마인드는 2014년 구글에 인수되었고 그는 이후 응용 인공지능 부문 책임자로서 딥마인드 헬스 출범을 주도하는 등 인공지능 기술의 실용적 적용에 큰 족적을 남겼습니다. 2022년에는 새로운 도전으로 인플렉션 인공지능을 공동 창립하여 개인화된 인공지능 비서 파이를 개발했으며 2024년 3월부터는 마이크로소프트 인공지능의 최고 경영자로 부임하여 소비자 인공지능 부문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의 업적은 산업계를 넘어 폭넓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2019년에는 인공지능 발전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아 대영제국 훈장 사령관을 수여받았으며 타임즈는 2023년과 2024년 연속으로 그를 인공지능 분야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으로 선정했습니다. 2023년에는 더 커밍 웨이브를 저술하여 인공지능과 첨단 기술이 가져올 변화와 도전 과제를 심도 있게 분석했습니다. 특히 술레이만은 인공지능 윤리 분야에서도 중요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파트너십 온 인공지능의 공동의장을 역임하며 인공지능 기술의 책임 있는 발전을 주창했고 인공지능이 가져올 수 있는 혜택과 잠재적 위험성에 대해 균형 잡힌 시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는 기술 혁신과 윤리적 책임을 동시에 추구하는 선구적인 인공지능 리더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무스타파 슐레이만 CEO의 강좌를 시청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